네, 오케이건설기계입니다. 예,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이 자동털이 청소기입니다. 쓰리모타 청소기고요. 어, 이게 지금 자동털이 청소기의 헤드입니다. 헤드. 지금 이 헤드, 헤드가 이게 지금 이게, 이게 회전을 하면서 이게 이제 헤드 스위치인데요. 이렇게 회전을 하면서 이 안에 보시면 그 필터입니다. 필터. 이 필터를 털어내는 겁니다. 자동으로 털어내면서 흡입력을 유지시켜 주는 거죠. 일반 수동은 사람이 이렇게 털어야 됩니다. 근데 하지만 이거는 자동으로 여기를 계속 털어주는 겁니다. 이 특수 필터를 넣기 때문에 수명이 오래가고, 어, 이 플라스틱이 이제 마모되면 나중에 이제 스페어로 이쪽에 이제 교환하라고 스페어가 있습니다. 이걸로 이제 교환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이제 모타는 세 개라 이런 식으로 쓰리모타 일 점 이 킬로와트 모타 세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삼 점 육 킬로와트입니다. 그래서 이게 사실은, 어, 일반 콘센트에 사용하시면 안 되고, 어, 본선에 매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공장 이런 데는 이제 그렇고요. 빌라 같은 데는 일반 콘센트에 꽂으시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이제 청소기 보통 여기에 이제 호수, 호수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샤카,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이제 청소기 부품이 들어있습니다. 이제 자동 처리이기 때문에 늘 이제 흡입력을 유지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성능이 이제 그 흡입하는 흡입력이 유지되기 때문에 일반 청소기보다는 어, 사용하기가 편리합니다.
이게 이제 동급인 쓰리모타인데 이거는 이제 수동이죠, 수동. 수동은 이제 이렇게 털어줘야 됩니다. 어, 나머지는 구조는 똑같죠. 이제 쓰리모타, 모타 세 개에서 자동 처리만 없을 뿐입니다. 이제 네, 오늘은 이제 이
아예
발전기를 이용해서 이 지금 이제 그 <clears throat> 청소기를 돌려보겠습니다. 이 발전기가 칠 점 오 킬로와트인데 전격은 한 육 점 삼 정도 됩니다. 이거는 이제 혼다 이에스 칠천오백입니다. 이 연료통이 작고, 어, 연료통이 크고 작고 막 하죠. 이건 작은 타입 혼다 발전기입니다. 수동이고요. 이 정도 이제 칠 점 오 킬로와트 정도 돼야 이 쓰리모타 발전기를 청소기를 돌릴 수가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그 자동털이 청소기, 어, 쓰리모타짜리, 어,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